안녕하세요. 크립토월드의 루시입니다. 잠시 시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코스피 2447.76으로 0.36% 상승, 코스닥이 877.44로 0.65% 하락했습니다. 코스피 200은 314.84로 0.52% 상승했고, 원달러 환율이 1071.70으로 0.09% 상승했습니다. 국고채권 10년 만기가 2.733으로 1.11% 상승했습니다. 미 증시 전반적으로 상승했습니다. S&P 500이 2746.87로 0.45% 상승했고, 다우산업지수가 24,813.69로 0.72% 상승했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가 7606.46으로 0.69% 상승했고, 캐나다가 0.05%, 브라질이 1.76%, 멕시코가 0.51% 각각 상승했습니다. 유로존의 유로스톡스가 3469.57로 0.46% 상승했고, 영국 7741.29로 0.51% 상승했습니다. 캐나다 5472.91로 0.14% 상승했고, 독일 0.37%, 러시아 1.32%, 스위스가 0.18% 각각 상승했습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 22,475.94로 1.37% 상승했고, 중국 상해종합지수 3091.191포인트로 0.52% 상승했습니다. 홍콩 항생지수가 30,997.98로 1.66% 상승했습니다. 대만 1.47%, 베트남 2.21%, 인도네시아 0.52%, 호주 0.57% 각각 상승했습니다. 인도네시아 0.61% 하락했고, 뉴질랜드가 0.26% 하락했습니다. 주요 상품 선물 지수를 보면 골드 6월물이 온스당 1293.1달러에 거래가 되어서 0.13% 하락했고 은은 0.05% 하락했습니다. 원유는 두바이 원유가 1.30% 하락했고 서부텍사스 원유가 1.61% 하락해서 배럴당 64.75달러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브렌트 원유는 75.29달러에 거래가 되었고 1.95% 하락했습니다. 주요 경제지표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8시 30분에 일본의 4월 가계소비 전년 대비가 있습니다. 또한 전월 대비가 있습니다. 예상치가 전년 대비 0.8%, 전월 대비 0.7%입니다. 10시 30분에 호주 1분기의 경상수지 발표가 있고요. 오후 1시 30분에 호주은행 통화정책성명서를 발표합니다. 또한 6월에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지금 이전 금리가 1.5%인데 얼마를 적용할지는 이따 발표가 나와봐야 알겠습니다. 오후 4시 45분에 이탈리아의 5월 서비스업 PMI 발표가 있습니다. 또한 독일의 5월 서비스업 PMI가 있고 프랑스의 5월 서비스업 PMI 발표가 있습니다. 5시에 유로존의 마킷 합성 PMI 발표를 하고 또 유로존의 서비스업 PMI 발표합니다. 또한 영국의 5시 30분에 5월 서비스업 PMI 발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 7시에 BOE 연설이 있습니다. 캐나다의 노동 생산성 전분기 대비 발표를 9시 30분에 합니다. 또한 10시에 러시아 소비자 물가 전년 대비 전월 대비 발표가 있습니다. 11시에 미국의 ISM 제조업 PMI 발표가 있습니다. 이전치가 56.8이었고 예상치가 57.9입니다. 그리고 11시에 미국 4월에 JOLTS 구인 건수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는 11시 미국의 IBD TIPP 경제낙관 지수, 그 다음에 ISM 비제조업 PMI 발표 5월에 대한 게 발표가 있어서 이 두 가지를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제낙관 지수와 구인 건수 요 두 개를 보시면 되겠고, 업비트 코인 동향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업비트의 모든 인덱스가 하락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어제 잠시 상승 전환이었다가 다시 하락으로 전환하고 조정받고 있습니다.
상승률을 좀 보겠습니다. 온톨로지가 원화마켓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2위가 비트코인 캐시, 이오스, 골렘, 리플, 스토리지, 질리카, 디크레드, 오미세고, 에이다 순입니다. 시가총액은 뭐 변화가 없습니다. 1위부터 5위, 6위까지 7위 또 이렇게 부동의 순위를 지키고 있고 8, 9, 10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은 뭐 계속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생각보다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이 자리를 넘기지 못하면서 어제 1차, 2차 이렇게 매수 받으신 분은 조금 지금 겨우 본전 근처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827만원입니다. 26만원, 66,000원 왔다 갔다 하네요. 자, 오늘 신규는 지금 현재 이 자리 821만원에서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813만원까지 보시고 813만원을 깬다면 좀 더 아래까지 내려오겠죠. 그래서 올라가면 우선 841만 6천원 넘겨야 되고 857만원까지 매수의 목표를 볼 수 있겠습니다. 좀 더 많이 본다면 877만원 이 자리까지 꼬리까지 볼 수 있겠지만 우선 이 바디의 끝까지 보신다면 859만원에서 860 정도 됩니다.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 지금 모든 종목이 생각보다 어제 잘 올라가다가 조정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64만원을 지켜준다는 이 저점 지키는 조건에서 지금 64만 6천원, 이 파동은 여기 67만 6천원을 바디로 안착을 시켜줘야 합니다. 그러면 72만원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3위 리플입니다. 리플 역시 지금 딱 이 자리까지 왔다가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699원은 조금 모자라게 왔습니다. 그래서 702원, 701원 왔다가 지금 732원인데요. 43원까지 갔다가 다음 봉에서 754원 내지는 775원 넘겨줘야 825원까지 볼 수 있습니다. 에이다입니다. 에이다는 좀 약하네요. 많이. 그래서 조금 이 자리를 안 지켜줬어요. 지금 현재. 그래서 재매수는 이 자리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231원 지켜줬으니까 재매수는 현재 이 자리 왔다 갔거든요.
지금 얼마죠? 233원 짜리가 234원 나오네요. 재매수 자리인데 35원이에요. 현재가. 그래서 지금 현재 237원에서 245원 넘겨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1시간 봉으로 조금 더 세분화해서 봤고요. 이오스입니다. 이오스가 16,000원에서 지금 내려왔는데요. 일봉 이오스가 14,400원을 깨지 않는 조건에서 다시 올라간다고 봐야 하는데, 어제 스샷도 떴을 것이고 해서 아마 좀 내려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하락하고 있어서 조정받고 있으니까 같이 내려오는 걸로 보여집니다. 칠리카입니다. 칠리카가 바디로 안착을 시켜주는 것 같더니 다른 것과 함께 같이 내려왔습니다. 하락 조정을 받고 있고 현재 128원까지 매수가 가능합니다. 131원에서 128원까지 1차 매수 받으시고 2차 매수는 126원에서 123원 정도 가격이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매수의 목표가는 151원에서 165원 정도 됩니다. 비트코인 골드입니다. 골드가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현재 47,000원까지 내려왔다가 갔는데요. 다시 한번 47,900원 매수 가능할 것 같고요. 2차 매수는 46,000원에서 45,900원 나옵니다. 퀀텀도 조정을 좀 많이 받았어요. 지금 이 올린 거를 다 되돌려 놓았기 때문에 바디로 안착을 시켜줬지만 도로 깨버렸습니다. 그래서 장이 참 길고 지루하게 조정을 받고 있죠. 14,800원 요 자리가 매수자리였는데 왔다 갔고요. 지금 다음 매수자리는 14,500원에서 14,300원 정도 됩니다. 목표는 우선 16,000원 이 자리를 넘겨줘야 하고 17,500원에서 18,500원까지 볼 수 있습니다. 오미세고입니다. 오미세고 역시도 이 자리를 깨버렸고 자, 11,991원 요 자리가 매수자리였는데 11,990원, 12,110원에서 11,990원, 그 다음에 2차 매수는 11,800원에서 11,530원 됩니다. 온톨로지입니다. 8,000원을 다녀갔습니다. 매수자리 8,009원이었는데 다녀갔으니까 지금 현재는 8,165원을 기다려 봅니다. 그리고 8,095원과 7,759원 대기 가능합니다. 기프토입니다. 기프토는 이 자리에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258원, 다음 매수자리가 254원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264원인데요. 만약에 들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 279원 넘어서 300원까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299원을 넘겨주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